안녕하세요. 저는 류승범이라고 하고요. 떨리네요.
예.
네, 오랜만에 이렇게 좋은 자리에 초대받게 돼서 너무 영광스럽고요. 감사합니다.
아. 아니 그 아내분과의 이 저 첫 만남도 상당히 조금 이게 어떤 스토리로 이게 두 분이 만나게 됐는지가 좀 궁금해요. 어떻게 좀 만나게 되신 겁니까?
제가 이제 발리에서 좀 지냈었어요. 그 서핑을 하고 배워보고 싶어가지고 한동안 또 이제 그거에 좀 배워보고 싶어가지고 지냈던 시기가 있었는데요. 해가 질 때 딱 거기서 이제 그 서핑하고 딱 나오는데 거기에 이제 큰 이제 바위 같은 데인데 그 위에서 관광객들이 와서 뭐 이렇게 선셋도 보고 뭐 앉아서
예.
네네네.
뭐 맥주도 마시고 이런 데예요. 이렇게 그런 데인데 이제 제가 와이프를 거기서 딱 본 거예요.
처음.
네. 근데 뭐 이제 막 심장이 뛰는 거죠.
아 진짜?
네. 심장이 뛰고 제가 그런 경험이 처음인데 말을 못 걸겠는 거예요. 저는 원래 호감이 있으면 가서 잘 말을 거는 편이거든요.
어. 보통 어떻게 말을 걸어요?
그냥 뭐 헤이 뭐 안녕하세요 뭐
뭐 안녕하세요. 뭐
어.
안녕하세요 뭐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냥 얘기를 거는 편인데 다가가지 못하겠는 거예요.
어.
네, 처음이었었어요. 심장은 뛰고 뭔가 얘기를 나눠보고 싶고 그런데 어떻게 이 발이 안 움직여지는데 다행히 그때 아는 분이 서핑하고 나오시는 거예요.
어.
그래갖고 형 나 좀 도와줘. 저분이랑 꼭 커피를 한 잔 마시고 싶은데 나 진짜 간절하게 좀 도와달라고 그러니까 이제 그분이 가서 이제 자리를 만들어준 거죠.
어. 어. 야. 어.
어떻게?
커피 한 잔 할 수 있는. 그래서 이제 그 형도 이제 아티스트셨는데 그 집에 초대를 해서 커피를 같이 마시게 된 거예요.
아.
근데 이제 집에 가니까 뭐 작품도 있고 제 아내도 이제 화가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에 관심을 보이면서
아, 그래요.
공감대가 좀 예.
예, 자연스럽게 이제 낯설게 느끼지 않고 그렇게 해갖고 그날 이제 처음으로 이야기를 하게 되고 뭐 그러면서 이제
아. 아. 연애는 한 어느 정도 하신 거예요, 두 분이요?
그게
아.
2016년도였으니까요. 근데 처음 만나고 한 1년 반을 헤어져 있었어요.
아, 그래요?
네. 만난 지 3개월 만에 그 친구는 돌아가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네.
이제 돌아가고 저는 좀 더 있고 그러다가 그냥 흐지부지 연락을 서로 안 하게 되고 이렇게 됐는데 가끔 생각은 났죠.
음. 아, 그쵸.
예, 근데 아 그냥 인연이 아닌가 보다. 근데 어느 날 이제 그 친구가 저한테 책을 하나 보내왔어요.
어.
근데 이제 그 책을 보고 아, 이 사람 만나야겠다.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간 거죠.
슬로바키아로.
예.
많이 놀라지 않았을까요, 그쪽에서?
놀랬죠.
어.
좀 놀랬죠. 근데 그 친구도 이제 뭐 이제 기운을 자꾸 쏜 거겠죠. <laughs>
<laughs> 아, 한마디로 뭔가 이게 책을 줬을 때 그냥이 아니라 뭔가 조금 예.
네. 그렇죠. 네, 거기서 탁 통한 거죠. 네.
아, 첫 만남에서 뭐 느낌이 좀 오셨대요?
네, 서로 이렇게 좀 뭔가 저희는 좀 사랑도 사랑이지만 이런 말씀 드리면 좀 어떨지 모르겠지만 좀 운명 같은 그런 거를 많이 느껴요.
그러니까 있구나.
많이 느껴요. 계속 지내면서도 점점 느끼고.
아, 그래요.
네네네.
데뷔작 죽거나 혹은 나쁘거나. 아, 요거 진짜 참 야생마 같다라는 표현이 좀 류승범 씨에겐 되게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니 근데 황정민 씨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연기에도 재능이 있어야 한다는 말은 믿지 않았다. 그런데 유승범을 보면서 재능은 있어야 한다는 걸 느끼게 된다. 아,
그러니까 사실 그런 느낌을 받으셨던 게 저는 이제 뭐 연기를 공부하거나 뭐 아카데미에서 뭐 연기를 공부하거나 연습하거나 이런 사람이 아니라 정말 그때가 처음으로 그냥 연기를 <laughs> 해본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 예.
그러니까 어쨌거나 뭐 그런 어떤 생소한 에너지가 보시는 분도 그렇고 저도 사실 생소하고.
그렇죠. 예, 예.
와.
어떻게 이제 이 작품이 좀 출연하게 됐는지.
저 형이 어렸을 때부터 혼자 독립영화를 막 만들어 오셨어요. 지인들하고 친구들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예산이 없다 보니까 출연하는 배우들도 다 지인들, 뭐 형
네네, 네.
그렇죠.
친구분들.
예.
어느 날 이제 그 고등학생 그룹 자기의 이제 그 시나리오에 고등학생 그룹이 이렇게 등장하는 그게 있으니까 저한테 이제 너 친구들을 다 꼬라는 거예요. 한 4명을 <laughs> 같이 오디션을 보겠다고. 기억이 나요. 친구들한테 야 얘기해가지고 야 우리 형이 뭐 하는데 아우 애들도 뭐 별 관심이 없어요. <laughs> 그때 독립영화고 이런 거니까. 그래서 갔는데 하여튼 형도 뭐 다 떨어뜨리고 저한테 이제 이거 좀 해볼 수 있겠냐, 해보자. 그래가지고 아 사실 뭐 큰 그런 생각은 안 했죠. 이걸로 뭐 배우가 그냥 왜냐면 형이 그 전에 찍어왔던 독립영화를 그냥 집에서 매일 보고 그냥 그랬었거든요.
뭐 배우가 된다, 뭐 데뷔를 한다.
그러니까 그게 뭐 저는 이제 그 인생이 그렇게 바뀔지 몰랐죠. 그게 저에게 뭐 어떤 배우란 직업을 가져다 줄 거라는 생각은 전혀 못했고요.
전환점이 됐네.
왜 운명이 될지는 전혀 모르고 한 거죠.
형제이자 이제 감독과 페르소나 관계로 아라한 장품 대작전
뒷다리 그만 짚고 나랑 한번 뜹시다.
주먹이 운다.
넌 아주 대한민국 검사가 아주 똑같아 보이지?
부당거래,
이 새끼가 이거 어디서 뺑기를 치고 지랄이야 이 새끼야!
베를린
내내 조사에서 밝히는 것보다 대사 동지가 직접 밝히는 게 낫지 않겠소? 넌 공화국 영웅 행사다 이거다.
총 8작품을 이렇게 또 함께 했어요. 그 뭐 학창 시절부터 좀 형은 어떠했습니까? 우리 또 류승범 씨하고.
형은 제가 아는 류승완 감독, 류승완이라는 사람은 그냥 영화에 미쳐있는 사람이에요. 계속 영화를 만들고 싶어하는 그것밖에 지금으로서는 사실 어떤 부분 되게 부러워요. 저렇게 딱 초점이 맞춰져 있는 인생에 그냥 그런 게 참 와 대단하다.
혹시 그 영화 찍을 때 오케이 사인은 좀 동생이니까 좀 더 이렇게 허용 범위가.
허영범이가요?
네.
아 근데 현장에서는
현장에서는 어떨지가 좀 궁금해요.
타이트해요?
칼 같아요. 아 가끔 섭섭할 때 있어요.
아, 그래요?
네. 가끔 좀 아이디어를 내거나 좀 저도 이제 좀 형이니까 뒤에서 아, 좀 이런 걸 좀 해보고 싶다. 이렇게 좀 해보고 싶다 그러면 그건 네가 감독할 때 해.
<laughs> 아니요.
완이 형 이런 거죠. 아.
이게 무엇보다 벌써 떠난 지 한 10년이 되셨어요.
그리고 시간이 그렇게 금방금방 지나가요.
아니 이게 2014년에 불현듯 이렇게 뭐 거창하게 무슨 뭐 난 떠난다 뭐 이런 얘기를 한 것도 아니고 그냥 불현듯 그 처음에 외국 올라갔을 때는 그냥 여행으로 가신 거예요?
맞아요. 여행 좀 장기 여행 뭐 약간 휴식 이런 거였던 것 같아요.
혹시 좀 그런 생각을 좀 가지시게 된 이유를 한번 여쭤봐도 됩니까?
제가 이제 20살 때 데뷔를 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래요.
네네.
굉장히 어린 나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재밌고 이 세계에 들어와서 막 신기하고 또 흥미도 갖게 되고 열정도 발견하게 되고 그래서 막 이렇게 시간이 바쁘게 지나갔는데 그러고 나니까 조금 뭔가 본인의 선택이 아닌 상황에서 이렇게 들어와서 하다 보니까요.
아, 그렇죠, 그렇죠.
사실 그런 것도 많았거든요. 그럼 내 꿈은 뭐지? 내가 하고자 했던 거는 무엇일까? 좀 갈등? 좀 제 스스로의 갈등도 이제 생기게 되고, 네, 여러 가지 질문도 생기게 되고, 그래서 그냥 잠시 휴식을 좀 갖자라고 생각하고 떠난 건데 이게 뭐 운명이라는 게 뭐 <laughs> 혼자의 시간이 필요했기 때문에 어떤 다른 어떤 뭐 여러 가지 상황, 놓여져 있는 상황들도 중요했지만 확신이 쓴 거죠.
스스로에. 예.
아, 좀 쉬어야겠다.
나는 그거보다는 지금 나에겐 중요한 건 이거다라고 생각을.
예, 그렇게 확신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예.
그렇게 벌써 불현듯 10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잖아요.
그러니까요.
저 스스로 새롭게 좀 연기에 대한 갈증이 다시 생겨요.
그러니까요.
네네, 신기하게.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아, 되게 순수하게 연기를 다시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런 쉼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이런 마음이 생기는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쇼츠 유튜브도 운영하고 있고 또 PD로도 일하고 있는 김소정 PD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니 근데 나 PD님인지 몰랐어요.
네, 그 파괴연구소라고 콘텐츠 회사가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PD로 3년 차 일하고 있습니다.
아, 기획부터 뭐 출연 다 하시는 거예요?
네. 아, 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요?
쇼츠는 이제 기획이나 뭐 촬영, 편집 다 제가 하고 있고 다큐 시리즈는 전부 다 제가 한 건 아니고 저희 팀원 분들이 같이.
예, 예. 아. 어떻게 PD 일도 이렇게 바쁜데 이렇게 출연까지.
그때 PD로 입사하고 쇼츠가 막 생겼어요. 유튜브 쇼츠라는 게 막 생겨서 원래 초기 시장에 들어가야 좀 우위를 잡기 쉽잖아요.
아.
<laughs> 그래서 우리도 한번 해보자 이랬는데 누가 할래 하다가 이제 짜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laughs> 네, 비교적 이제 입사한 지도 얼마 안 됐고 약간 느낌도 좀 가벼운 느낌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짜잔 된 거예요? 아. 예, 예, 예. 뭔가 좀 편안한 그 어떤 쇼츠에 뭔가 이분이 MZ 어떤 그 대표주자 같은 그런 느낌.
네. 네. 아,
약간 그런 느낌 있어요.
야, 대단하시다.
<laughs> 네.
그 당시에 등골 브레이커라고 불렸던 잠바를 입잖아요.
네, 맞아요.
예, 예.
네.
그런 디테일들은 또 이제 어디서 어떻게 준비를 좀 하시는 건지.
네. 그거를 어쨌든 제가 진짜 이 시대에 살았으니까 떠오르는 몇 명의 모습들이 있어요. 그래서 걔네들이 입었던 옷이나 뭐 양말 이런 걸 막 다 써서 하나씩 이제 구매를 하는데 이 브랜드 패딩 같은 경우에는 중고로 샀는데 받아보자마자 담배 냄새가 확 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와, 이거 진짜 이거 미쳐 장난 아니다. 이거 진짜 막 <laughs>
이거는 찐이다. 이건 진정한 바이브다.
너무 심하게 나가지고 바로 세탁을 맡겼던 <laughs> 기억이 있고.
<laughs>
뭐래요? 이게 제 머리라고요. 사실 황은정 캐릭터는 제가 당했어요. 중학교 때 그 친구한테 200원도 주고 수트라고 200원 주고 매점에 무서운 언니 오빠들 있으니까 저한테 가서 빵 사오라고 하면은 또 이제 빵 사다 주고 <laughs> 사다 주고 체육복 빌려달라면 빌려주고 약간 제가 당한 캐릭터여서 그 친구들 모습이 되게 생생하게 남아있거든요.
아. 네. 아, 진짜? 그래서 그런 디테일들을 거기에 좀 녹인 거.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아, 너네 이제 보니까 별것도 아니다.
아.
너네들 이렇게 하는 거 좀 멋없다 이런 생각에서 처음에 좀 풍자하는 의도에서 출발한 캐릭터였어요.
아, 사실은 이제 그
예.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캐릭터를 풍자하기 위해서 너네 진짜 멋없다.
너네 잘 사냐?
너네 잘 사냐?
네.
아.
그래서 받는 피드백 중에 자기가 중학교 때 뭐 이런 친구한테 괴롭힘을 당했는데 걔 그 모습을 보는 것만으로도 막 불편하다 이런 게 있어서 좀 아차 싶기도 했고, 왜냐면 저는 내 이야기였으니까 좀 가볍게 푼 것도 있거든요.
아. 떠올리게 돼서. 아. 예. 아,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요.
이제 그 피드백을 받은 이후로는 약간 얼짱 느낌으로 하려고.
아, 그래서 약간 방향을 또 그런 쪽으로.
네, 맞아요, 맞아요.
아, 그렇군요.
네, 네.
요게 실제로 혜진이라는 캐릭터가 소정 PD님하고 좀 많이 닮은 캐릭터라고요.
네, 맞습니다.
가장 비슷한 건 어떤 것 같아요?
일단 공부를 잘했고 <laughs> 공부를 잘했어요.
아, 공부 잘.
아, 실제로 또 전교 1등도 좀.
그러니까요.
3학년 때 졸업할 때 전교 1등 했었어요.
아, 진짜. 와!
수능 전과목 중 4개에서 3개 틀렸대요.
그 정확히 개수가 생각이 안 나는데 좀 많이 흘러가지고 그 전 점수가 400점 만점인데 391점이었던 게 기억이 나요.
그 정도면 이거 대학교 장학금 4년 내내 받지 않으셨어요?
네, 맞아요. 장학금은 그 등록금은 그래서 안 냈어요.
공부를 많이 잘하셨구나.
네. 그리고 다큐에 보면은 얘가 뭐 산에 가서 공부를 한다던가 세수할 때 붙여놓고 단어 외운다던가 이게 제 실화여가지고 제가 이제 대본을 쓴 거였거든요.
요게 이제 또 학교 빌런 시리즈에 이어서 인기를 얻은 콘텐츠가 우당탕탕 알바 공감 시리즈.
맞습니다. 저희 1+1 행사한다고요? 날짜가 언젠데요?
실감나게 우리 아르바이트 하시는 분들의 어떤 그 특징을 표현하셔가지고
네, 감자튀김 야기사에서 하시고요.
많은 분들이 또 공감을 받았다고 했는데
주세요. 기사님 역삼 일동 가는 거 맞으시죠? 제가 알바를 진짜 많이 해가지고 어디 알바를 가냐에 따라 저도 모르게 목소리 톤이 바뀌더라고요.
그거 분위기가 있으니까.
네, 맞아요.
카페에서 또 알바하신 적 있다고요?
네, 카페는 두 가지 종류였는데 하나는 엄청 그 인스타 감성 카페였어요. 사진 찍으러 많이 오시는.
네.
하나는 또 테이크아웃 전문으로 하는 엄청 빨리빨리 회전하는 그런 데서 일했는데 일단 인스타 카페에서 일하면은 오시는 분들도 좀 멋쟁이들이 많으세요.
네.
그러면 저도 좀 차분하게 말씀드리죠. 드시고 가세요. 다른 것도 필요한 거 없으세요? 네, 결제해드릴게요. 이런 톤으로 한다면 네.
약간 격조가 있다. 이 느낌 자체가. 예.
그리고 또 테이크아웃 전문점은 아침에 9시 수업 가시는 학생분들이 되게 많이 오셨어요.
엄청 많죠.
그 진짜 진짜 빨리 하니까 일단 누가 저기서 온다? 그럼 샷 내려 일단. 그 사람 뭐 시킬지 모르는데 일단 샷을 내려.
<laughs>
왜냐면 99% 확률로 아메리카노 드세요.
안 돌리는군요.
네, 네, 네.
아.
왜냐면 9시 수업이니까 웬만하면 아이스 아메리카노 드시거든요.
예.
그래서 샷 내려놓고 번호제였는데 281번 손님! 좀 화내. 빨리빨리 안 가져가면.
아.
아, 예, 예, 예.
쌓여요. 네, 쌓여서. <laughs>
그러니까 한마디로 손님도 정신 차리시라.
네네, 감사합니다.
지금
이러고.
이럴 때가 아니다. 우리 서로 바쁘다 지금.
맞아, 맞아.
이걸 서로 상호간에 서로 존중해줘야 된다.
네. 또 제가 혼자 있었거든요, 거기서. 그래서 엄청 막 손님, 이거 손님 거 맞으시죠?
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오세요. 이러고 막 <laughs> 입은 웃지만 이제 막 웃다가 빨리 보내고.
이게 사실 20살부터 한 6년 동안 엄청나게 알바를 많이 하셨다고 그래요.
네, 많이 했어요. 그냥 6년 동안 쉬지 않고 항상 알바를 했고 또 많이 할 때는 일주일에 3개를 한 적도 있어요. 월, 화, 목은 이 알바고 그거 끝나면 또 다른 알바 가고 주말은 또 다른 알바 가고 이런 식으로 많이 했고 뭐 축제 가서 뭐 새우튀김도 튀기고 전단지가 오류가 나서 뭐 잘못 인쇄가 된 거예요, 전단지에. 그러면 그거 하루 종일 테이프 붙여가지고 네, 그거 바꾸고 약간 이런 단기 알바들도 많이 했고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거 바꾸고. 그러니까 왜 그렇게까지 또 알바를 많이 하셨는지 여쭤봐도 돼요?
아, 짠.
아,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저희가 대학교 갔을 때 부모님이 너무 감사하게 월세는 내주셨는데 그 외의 것들은 제가, 예,
예.
생활비나.
맞아요. 제가 벌어야 돼서 또 저희 집이 애가 3명인데 모두가 대학생인 시절이 있었어요.
해야 되니까. 아,
나이 차이가 얼마 안 나가지고.
아이고 한 학기 학교.
<laughs> 장난 아니에요.
아, 등록금만.
네. 그래서 알바, 생활비라도 내가 벌자 해서 알바를 시작했는데 생활비가 그래도 월세 빼고도 뭔가 공과금, 휴대폰 요금 이런 거 다 납부하면은 5, 60만 원은 적어도 있어야 됐어요.
아, 많죠. 예.
뭔가 사치품을 안 산다는 가정 하에. 그래서 주말 내내 뭐 한 6시간, 7시간씩 일해도 한 달에 30만 원 정도밖에 못 버는 거예요. 그렇게 많이 못 벌어서 2개 정도는 기본으로 <laughs> 했어요.
아이고.
네.
아니 그러면은 학창 시절 떠올리면 이런 거 저런 거 해보고 싶은 것도 좀 대학교 입학할 때는 많으셨을 텐데.
네. 네. 네네. 약간 포기했다고 하는 게 교환학생은 못 가봤어요. 그때 이제 교환학생 가려고 할 때 돈 문제도 조금 그렇고 대신에 워킹홀리데이를 갔어요.
네.
네. 제가 그 당시에 그나마 잘하는 게 일본어여서 일본에 가서 이제 그 유니버셜 스튜디오 재팬에서도 이거 하고
아. 와, 대단하시다.
거기는 좀 느낌을 어떻게 해요?
이렇게 이거
눈을 왜 그렇게 했어?
이게 기본이에요. いらっしゃいませ. 아, いらっしゃいませ가 아니야. いらっしゃいませ가 아니라 いってらっしゃい. はいいってらっしゃい.
<laughs>
이런
근데 생각보다 그 스튜디오에 한국 분들이 몇 번 일하시던데.
꽤 많아요. 왜냐면 한국 관광객이 워낙 많아서.
아, 많으시니까.
네.
관광 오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네. 그래서 일단 오시잖아. 그러면 일단은 막 아, いってらっしゃい 하다가 한국 분이다? 그럼 한국 분이세요? 그러고 졸로 가시면 됩니다.
예.
이러고.
아, 제가 그 경험이 있잖아요.
<laughs> 네, 졸로 가세요.
저는.
제가 사실 대학교 때 그 햇빛이 잘 안 들어오는 그 원룸에 살면서 조금 우울했어요. 그러니까 뭐 재밌는 일도 많았는데 기본적으로 집에 들어오면 별로 기분이 좋지가 않고 뭔가 그 낮잠을 자고 일어났는데 몇 시인지 몰라.
아,
불 안 켜면. 지금이 3시인지 8시인지 모르고 이러다 보니까 조금 기분 전체적으로 좀 침울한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지금 또 돌이켜보면은 그런 시간이 지나서 내가 덕분에 알바도 많이 해보고 그래서 알바 쇼츠도 이렇게 나름 그 분야에서는 조금 이름을 알리게 되었고
잘 자르는 스킬이 있는데.
그러니까 지나온 시간들이 다 헛된 시간은 아무것도 없구나.
그럼요.
그냥 내가 살아온 삶 자체가 나의 전문성이 되었구나.
맞아요, 맞아요.
그런 생각을 요즘에 하고 있습니다.
진짜 우리 소정 PD님이 정말 열심히 살았어요.
아, 그럼요. 이게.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남FC 소속 신인 축구선수이자 서울대학교 3학년을 마친 유준하라고 합니다.
야, 아니 저도 그 기사를 통해서 뵀는데, 아니 지금 저 서울대 체육학과 그죠?
네네.
네, 체육교육과.
체육교육과.
아니 그 일단 저기 헤드라인이 프로의 벽을 뚫다 서울대 네이마르. 서울대에 다니는데 지금 이제 별명이 네이마르. 아니 그 이게 네이마르로 좀 불리는 이유가 있습니까?
아무래도 좀 포지션이나 플레이 스타일이 네이마르 선수랑 많이 비슷하다고도 하고 이국적으로 생긴 좀 외모나 <laughs> 이런 것도 비슷하다고 해서 많이 그렇게 불러주시고.
네. 예. 아. 그만큼 축구도 또 잘한다는 거죠.
그렇죠.
아니 그 서울대생이자 이제 프로 축구 선수라는 특이한 이력. 이게 이제 축구는 언제 어떻게 좀 시작을 하셨습니까?
처음 시작하게 된 거는 그냥 일반 초등학교 다니고 있었는데 선배가 저희 피구를 하고 있었는데 피구 공을 뺏어갔어요. 제가 그 공을 약간 좀 멋있어 보이려고 이렇게 탁 친 다음에 뺏어서 그 운동장을 가로질러서 이제 교실까지 도망을 갔어요. 근데 그 장면을 우연히 초등학교 스카우터 코치님이 보시고 혹시 너 축구해볼 생각 없냐고.
<laughs> 아 근데 이거 너무 이거 만화 아니에요?
<laughs>
와.
이게 뭐 다른 것도 아니고 갑자기 그 공 뺏고 뛰어가는 그 어린이를 보고.
저는 사실 처음에 좀 이상한 분인 줄 알고 막 발목을 만지고 발목 이렇게 만져봐도 되겠냐 만지고.
아, 야, 그 감독님도 참 전도유망한 고교 축구 선수로 주목을 받았는데 여기에 또 더불어서 학업 성적이 그렇게 뛰어났다 그래요.
야, 실제로. 야.
강릉고등학교 수석 입학 3년 내내 전교 1등을 했어요?
<laughs> 네.
야, 진짜로요?
아니 공부를 되게 잘.
축구만 잘하면 되지. 왜 공부까지 이렇게.
그러니까.
제가 초등학교 때는 그렇게 훌륭한 선수가 아니다 보니까 축구에 올인하는 건 조금 리스크가 있겠다 생각을 해서 공부도 같이 해보자 했는데 성적이 또 괜찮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서 좀 공부하는 재미도 어렸을 때부터 들려가지고 잘 되었었던.
이야. 아니 이게 저 대체 그게 가능합니까? 근데 축구 선수를 계속 했는데 이게 훈련하기도 바쁠 텐데 그거 이거 전교 1등은 3년 내내 이게 성적 관리를 어떻게 하신 거예요?
그쵸.
전 최대한 수업 시간에 수업을 제대로 열심히 들으려 했고 보통 오후에 운동하고 저녁에 운동을 하고 나머지 시간이 남으니까.
네.
근데 사실 그 당시엔 핸드폰도 받지 않고 뭐 어디 나갈 수도 없고 숙소에만 있는 거거든요.
네. 예.
그 시간이 점점 아까워지기 시작하면서 그 시간에 뭐 했던 내용을 복습한다든지 다음 내용을 예습한다든지 하면서 시간을 보냈었던 것 같습니다.
이야. 책을 그렇게 많이 읽었다 그래요?
네, 제가 좀 어렸을 때부터 책 읽는 걸 좀 많이 좋아해가지고 그러니까 조금 그런 게 습관이 되다 보니까 뭔가 지식이나 뭐 정보들이 들어오는 게 좋더라고요.
그래.
제가
무슨 책들을 그렇게 많이 봤어요?
제일 좋아하는 책은 그 삼국지라고 <laughs> 그 10권짜리가 있는데 진짜 한 20번은 읽은 것 같아요.
아, 진짜요?
20번이나?
중고등학교 친구들은 알겠지만 제가
왜 20번씩이나 읽었어요?
그게 읽어도 읽어도 좀 되게 새롭게 읽히더라고요.
이게 보니까 그 서울대학교 사범대학 체육교육과 합격이 40년 만에 강릉중앙고에서.
와.
<laughs> 예?
이 강릉중앙고에서 배출한 40년 만에 서울대생이. 아, 이거 정말 이거 플랜카드 뭐 그냥 그 강릉중앙고부터 시작해서 그냥 강릉 시내에 그냥 쭉 붙지 않았습니까?
네, 강릉 시내에 붙어가지고 친구들이 야, 이거 뭐냐고 갑자기 사진 찍. <laughs> 제가 친구들한테는 서울대학교 붙었다는 사실을 얘기를 안 했었거든요.
친구들이 뭐래요, 서울대 간다니까.
처음에 일단 말도 안 된다고 많이 하고 <laughs> 네가 어떻게. <laughs>
아니 그 저 프로 선수에 대한 꿈, 요게 이제 대학을 입학하고 나서도 쉽게 접히지는 좀 않았다고 그래요.
네, 그래도 어쨌든 제가 중학교, 고등학교 때는 프로 선수를 목표로 진짜 정말 앞만 보고 열심히 살아왔으니까 서울대학교 진학할 때도 기회가 되면 계속해서 프로에 도전을 하자 이렇게 했는데 되게 사실 프로 입단 테스트도 많이 떨어졌고 좀 그 이후로 이제 K4 리그 가서 병행을 했는데
그렇죠. 훈련을 했으니까. 노원 유나이티드에 입단을. 그러니까 여기 그 사부리그 선수들은 뭐 각자의 또 직업이 또 있으시고 하시는 일이 있는 분들도 있고.
저 투잡하는 분들이 되게 많은.
아, 되게 많으시죠. 어쨌든 프로 입단 테스트를 이제 계속 이제 학업과 병행을 하면서 보셨는데 계속 낙방을 좀 하셨다고.
네, 프로에 갈 수 있는 기회가 된다면 당연히 가자라는 생각으로 도전도 했고 실제로 경남FC에서도 그 21년도 시즌이 끝나고 한번 테스트를 한번 보자 해서 테스트를 봤는데 또 그 경기에서 제가 잘 못한 거예요.
예.
그래서 좀 그것도 무야되고 뭐 다른 데 뭐 상위 리그로 계속 테스트를 봤는데 잘 안 됐었던 것 같아요, 그 작년.
근데 이 정도면은 왜냐면 지금 이제 또 서울대를 다니고 있으니까 그냥 이젠 축구가 내 길이 아닌가 보다. 왜냐면 입단 테스트를 끊임없이 받지만 계속해서 탈락을 했기 때문에 포기를 할 법도 한데 포기를 안 하셨어요.
근데 제가 이때 또 그 낭만병이 도져가지고 제가 살면서 부산을 한 번도 안 가봤는데 혼자 부산에 가서 속세와 연을 끊고 한번 <laughs>
네, 그래가지고요. 부산도 거기도 속세인데요. 왜
그래서
거기 얼마나 대도시인데.
제가 생각해도
<laughs> 거기 완전 대도시예요.
부산 광역시 아니에요?
부산은 완전 완전 큰 도시인데.
아니 이제 그 당시에
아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내가 살고 있는 곳을 떠나.
아, 곳과의 연을,
엄청 먼 곳이니까 제가
예.
그러니까 내가 살고 있는 곳과의 연을 조금
생각할
예.
끊어보자.
그래서 핸드폰도 아예 사용을 하지 않고 한 일주일 정도 그렇게 혼자 좀 <laughs> 빠진 시간이 있었는데 이렇게 축구를 그만두기에는 너무 아쉬울 것 같은 거예요.
시간을 보냈어요. 근데요.
그래서 딱 1년만 더 해보자라는 생각으로 전화하면서 이제 올라오면서 아빠한테 이제 나 축구 조금 1년만 더 할게 도와줘 이렇게.
영플레이어상을 수상하고 프로리그 경남 FC에서 스카웃되는 감격적인 순간을 맞게 됩니다.
아직도 기억나는데 그 12월 14일이거든요. 그게 제가 영플레이어상 시상식이었어요.
예.
시상식을 딱 받고 나왔는데 전화해서 야, 그냥 너 계약하자고.
아, 바로.
네, 그날이 아마 제일 기분도
기분 어떠셨습니까? 진짜 꿈에 그리던 진짜 프로리그에 이제 이게 데뷔를 하게 되는 건데.
사실 한 12년 정도 어쨌든 축구를 하면서 목표였던 선수니까 이제 시작이긴 하지만 그 당시에는 와, 후련하다, 이제 됐구나, 이렇게 이런 생각도 많이 들었고 그냥 정말 좋았습니다. 부모님들도 엄청 좋아하시고 궁극적인 목표는 모든 축구 선수가 마찬가지겠지만 이 태극마크를 달고 한번 뛰어보고 싶은 월드컵이면 더 좋고요.
월드컵. 클린스만 감독님도 또 유퀴즈 보실 수 있어요.
아, 그럼요.
모르는 거예요. 네.